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정오에 만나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말 잘 보내셨나요? 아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힘이 되셨나요? 자, 오늘 새롭게 한 주간을 출발하면서 말씀을 듣도록 하죠. 자, 우리가 말이죠. 영어도 읽어가고 말씀도 읽어가는데 어느 게 더 중요하죠? 영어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가요? 우리 젊은이들 말대로 당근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말씀에 더 집중하세요. 영어 그거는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한 것뿐일 거예요. 그렇죠? Focus more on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에 더 more focus 하세요. Rather than the English language. 영어보다 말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죠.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잠언 삼십 장 육 절 말씀이에요. Proverbs chapter thirty verse six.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덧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 지식을 거기에 덧붙이는 게 아니에요. 덧붙이면 하나님은 가만히 두지 않아요. 책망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너 거짓말한 거잖아. 왜요? 하나님 말씀을 내 생각 막 덧붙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자로 판명이 되어 버릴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말씀을 들어보실래요? Do not add to his words, or he will rebuke you and prove you a liar. 다시 한번요. Do not add to his words, or he will rebuke you and prove you a liar. Add라는 말은 덧붙이다 그런 뜻이죠. 더하다. 근데 add to는 to 이하에 무엇을 덧붙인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덧붙이지 마라. Do not add to his words. Or 만일 그렇지 않으면, 덧붙이면 그런 얘기잖아요. Or 명령형 다음에 and와 명령 다음에 or는 다 배우셨죠. 그죠? 명령 다음 and는 그러면 이란 뜻이고 or는 그렇지 않으면, 다시 말하면 덧붙이면 he will rebuke you. 당신을 책망하실 거예요. Rebuke는 꾸짖다, 책망하다, 나무라다. And prove, 증명해 낼 거예요. 입증해 버릴 거예요. 그렇다고 말씀해 버리실 거예요. You a liar. 당신이 a liar, 거짓말장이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자, add라는 단어 덧붙이다, 빼다는 건 뭐예요? Subtract. S U B T R A C T, subtract, add and subtract. 더하고 뺀단 말이죠. 근데 add to는 아까 제가 말씀했죠. Add to A 그러면 A에다가 뭐를 덧붙인다. 그러면 add A to B 그러면 A를 to B에다가 덧붙인다. 그럼 예를 들어 add sugar to tea 그러면 tea에다가 sugar를 덧붙인다. 그런 거겠죠. 자, rebuke는요, 꾸짖다. 특별히 중요한 동의어들이 있어요. Reprove 혹은 reproach 혹은 reprimand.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R로 다 시작하네요. Rebuke, reprove, reproach, reprimand. R E P R I M A N D. 꼭 기억하시죠. 자, prove you a liar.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Prove you a liar. 당신을 거짓말쟁이로 드러나게 하실 거다. 이때는 prove 다음에 어떤 목적어가 나오고요. 그 목적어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놓은 걸 목적보어라 그래요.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보어인 것을 증명한다. 예를 들어 제가 그냥 prove A 그리고 B 이렇게 썼다면 A가 B인 것을 증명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거죠. Prove you a liar 그러면 you, 당신이 a liar, 거짓말장인 것을 prove 한다. 예. 그래서 이 prove는 verify, 증명해낸다. 혹은 뭔가 뭐인 것을 보여준다. Demonstrate, demonstrate 아시죠? 데모한다 그럴 때 demonstration 그러잖아요. 데모 보여준다. 그런 게 확인한다, 확인해준다, 입증한다, confirm 이라는 단어예요. 좋아요. Lie라는 거 거짓말하다라는 거죠. 그새 거짓말하는 사람은 liar, L I A R. 그죠? 그런 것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번역 하나만 읽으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 다시 출발하시죠. Do not change what God has said. He will correct you and show that you are a liar. Do not change. 바꾸지 마세요. What God has said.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He will correct you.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고쳐버릴 거예요. 그에게는 나무라실 거예요. 책망하실 거예요. And show that. 그리고 보여주실 거예요. That you are a liar. 당신이 거짓말장이라는 것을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들으십시다. 우리 너무 똑똑한 척하지 말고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들으면서 말씀 따라 하루를 사는 일에 힘써 보시죠. Focus more on the Word of God rather than the English language. 그죠? 그거 기억 한번 해보시면서 말이죠. 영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오늘도 have a good day. Have a blessed day. Bye bye.